안녕하세요. 훈이TV의 훈입니다. 오늘은 2월 3일 수요일 오후 10시 47분입니다. 네, 아까 전에 조금 무거운 내용의 영상을 좀 올렸고, 자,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 반전도 좀 해볼 겸 제 자랑도 좀 할 겸 해서 1월 달에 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수익률이 좀 어떻게 나왔는지 좀 보고, 매수와 매도 이런 이유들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매도한 종목들 차트도 좀 보면서 이런저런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제 매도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월별로 좀 이렇게 결산을 한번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차트도 한번 나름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한번 복기를 해보면서 더욱더 발전하는 이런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HTS에서 이렇게 요약을 해가지고 엑셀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또 보기 쉽게 따로 워드패드에 이렇게 올려놨어요. 제가 그 계좌를 두 개를 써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이렇게 문서를 지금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1월 수익률 정리 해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첫째 주, 네, 4일부터 8일까지의 실현 손익은 104만 9,836원이었고, 네, 매도한 종목은 이렇게, 네, 이 신주인수권 빼면은 세 종목, SCM생명과학, 현대차, 만도 이렇게 되겠고, 네, 탑 수익률은 현대차 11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계좌에서 실현손익 13만 9,555원이 나오면서 이렇게 매도 종목은 LS일렉트릭과 만도 이렇게 되겠고요. LS일렉트릭으로 18.88%의 수익률. 그 다음에 둘째 주 포스코케미칼, 켐트로닉스, 한화솔루션, 카카오, 효성첨단소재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네, 켐트로닉스 수익률 76% 그래서 100만 8,403원, 네, 이렇게 고 모든 종목들은 거의 다 지금 다 들고 있어요. 다 분할 매도를 하고 전략 매도는 거의 하지 않는 편이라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계좌에서는 실현손익 111만 5,615원. 그래서 매도 종목 에코프로, 엠씨넥스, 현대차. 그 다음에 요거 ETF 두 종목 들고 있었어가지고 ETF는 그냥 제 성격이랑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정리를 했고, 엠씨넥스랑 에코프로, 현대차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다 세 종목 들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현대차 또 38% 수익률. 이때 그 급등 후에 또 급등을 해서 그때 더 팔았어요. 그리고 이제 셋째 주에는 매도 종목이 없습니다. 넷째 주에는 LG전자하고 이렇게 그 정찰병 보내놨던 거, 효성첨단소재, 그래서 효성첨단소재로 35% 수익률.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에서 네, 삼성전자를 10분의 1 분량을 5분의 1이라고 하죠. 네, 5분의 1을 일단 덜어냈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좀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었고, 지금 좀 현금 남아있는 거 좀 봐서 삼성전자로 다시 들어갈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켐트로닉스, MC넥스. 네, 켐트로닉스 이제 또 신고가 갱신해서 그때 좀 더 팔았고, 이제 MC넥스도 이제 신고가 갱신해서 조금 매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신고가 갔죠. MC넥스. 그래서 지금 3분의 1 분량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수익률이 더 높아졌습니다. 네, 저는 그 현금으로 또 다른 종목들을 매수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네, 왜냐? 들고 있으니까요. 네, 탑 수익률 MC넥스 34% 해서, 자, 1 계좌에서는 261만 8,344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에서는 193만 9,418원. 네, 점을 하나 찍어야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서 총 수익률 455만 7,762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뭐 수익률 괜찮은 것 같아요. 1월. 네, 제가 매도를 잘 하는 편은 아닌데 이게 몇 개월 전부터 제가 매수를 했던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2월 달은 아마 매도를 할 만한 종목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몇 개월 뒤에 또 실현 손익을 이렇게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1월 달에 매도한 종목이 좀 있고 수익률이 괜찮아서 이렇게 자랑 좀 해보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단은 탑 수익률들 한번 볼게요. 네, 현대차부터 볼까요? 현대차 지금 좀 어떻게 됐죠? 현대차. 네, 현대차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이 지금 이제 끝난 것 같아요. A, B, C. 네, 고점 찍고 A, B, C 나와서 지금 여기서 다시 가고 있는데, 뭐 지금도 충분히 다시 매수, 내일 매수 해볼까요? 현대차? 현대차가 오늘 그래도 좀 분위기 괜찮았는데 오늘은 현대모비스하고 기아차가 좀 많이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지금도 충분히 비중을 늘려볼 만한 것 같고, 네, 장기 투자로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서 제가 이제 월봉상으로 가장 좋아하는 차트 패턴이 나왔어요. 긴 꼬리, 윗꼬리 너무 좋습니다. 28만 9천원까지 무조건 가겠죠. 몇 개월이 걸리더라도. 그럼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 올라갈 때도 분할 매수. 그래서 28만 9천원 넘어서 30만원 한번 찍으면 또 수익 챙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오래 걸립니다. 오래. 하지만 오래 걸린 만큼 네, 수익률은 정말 쏠쏠하죠. 114%. 제가 114% 매수를 한 이때쯤 했어요. 이때가 몇 월이죠? 7월 달에. 7월 달에 매수한 거, 네, 1, 2월 달에 정리를 했으니까 거의 반년 정도 걸렸잖아요. 그죠? 뭐, 네, 아무튼 그게 되고, 그 다음에 네, 현대차 뭐 또 들어가 볼만 할 것 같습니다. 차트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LS 일렉트릭도 볼게요. LS 일렉트릭.
네, 현대차를 매도한 이유는 너무 과도한 급등이 나와서 좀 부담스러워서 매도를 한 겁니다. 네. 거기서 또 빠지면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매도를 잘 한 것 같고, 자, LS일렉트릭은 제가 이때쯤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 12월 이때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거든요. 영상에서. 이때 이 언덕 넘을 때쯤 요때 딱 기억이 납니다. 요날에 매수했어요. 요날에. 이때 6%인가 올라가지고 7% 올라가지고 놓쳐가지고 너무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에 그대로 반납을 해서 바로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날 이렇게 고점 꼬다리 찍는 거 보고 이때 이렇게 찍고, 아이고 잠시만요. 자, 매도를 한 이유는 이때 꼬다리를 딱 찍고 조금 빠져서 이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을 잘 받고 있죠. LS일렉트릭도 지금 <laughs> 또 들어가 볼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 네. 리포트도 좋은 거 많이 나와 있고 목표가 상향 조정되었었거든요. 그래서 LS일렉트릭도 지금 충분히 매수 가능한 자리인 것 같고, 네, 또 제가 좋아하는 차트 82,700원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갈 수 있겠죠. 근처까지는. 네, 그러면 지금 62,800원이니까 또 매수 내일 당장 해봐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며칠 물리더라도 몇 개월 이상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좋은 종목이죠. 전기 이런 쪽. 그래서 이제 뉴딜 쪽으로도 좀 잡히니까. 그다음에 이제 캠트로닉스 요즘 분위기 좋습니다. 자율주행 사업부를 이제 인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삼성 전기의 무선 충전 쪽 사업부를 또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 지금 주가의 탄력이 엄청나게 좋고, 지금 시총이 벌써 4,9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때 15,000원대에 매수를 했던 거니까 한 이때쯤 매수를 했네요. 네, 언제 매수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한 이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때가 한 8월달 정도 되거든요. 네, 8월달에 매수해서 쭉 들고 가서 이때쯤 한번 분할 매도, 분할 매도, 분할 매도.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아직 절반 정도 들고 있어요. 지금 수익률 100% 정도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뭐 자율주행 많이 이렇게 빠졌다 해서 저평가 주로 제가 유튜브에서 발견을 해서 매수를 했던 거고, 그 뒤로 이제 자율주행 영업부를 인수를 하고 회사를 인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무선 충전 그리고 홈페이지 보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계속 모아갔던 그런 종목이고, 뭐 지금은 그래도 뭐 많이 여기로 해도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당장 들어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가 될 수는 있겠지만, 뭐 자율주행 쪽이나 그다음에 무선 충전 이런 쪽을 충분히 생각해 본다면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도 캠트로닉스도 일단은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이해가 있다면, 안 갖고 있다면 그냥 매수해보는 거예요. 그냥 매수해놓고 빠질 때마다 그냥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 빠질 때는 이제 또 빠지는 흐름 보고, 네, 이렇게 체크하면 될 것 같고, 이 삼각형, 이 역삼각형 패턴, 그래서 장대 양봉 나오고 횡보하다가 한번 나오기. 그럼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일단은. 근데 아무도 모르겠죠. 더 갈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장 분위기 굉장히 좋으니까 장이 조정이 나와서 좀 빠진다라고 하면 그때 한번 들어가 볼만 하지 않을까. 저도 그때 비중을 좀 실어 볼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주가 탄력이 굉장히 좋네요. 네, 내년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지금 4년 연속 양봉이니까. 켐트로닉스는 계속 보겠습니다. 계속. 네, 그 다음에 네, 효성첨단 소재 지금 또 들고 있죠. 네, 비중을 늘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효성첨단 소재. 자, 효성첨단 소재를 이때쯤 매수를 했다가요. 네, 이때 매수했다가 이때 한번 매도, 이때 한번 매수, 이때 한번 매도, 두 번 한번 이렇게 두 번 매수 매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날 또 진입을 했어요. 이때 종가에 매수를 해서 지금 수익 중입니다. 얘도 3만, 여기서 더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올라갈 때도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해서 35만원, 그리고 31만 5천 넘어설 때까지 계속 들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때 하루 늘렸을 때 종가로 그냥 매수해버렸어요. 네, 잘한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그럼 그냥 물릴 각오하고 들어간 거예요. 자, MC넥스 볼게요. MC넥스가 오늘 15% 정도 급등이 나오면서 또 신고가를 갱신했고, MC넥스가 레포트상에서 지금 7만원까지 목표 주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들어가 볼만한 종목인 것 같고, 네, 아주 좋습니다. 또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전략 매도를 하지 않은 거예요. 이때 한번 매도할 때는 이제 그 장이 조정이 나와서 조금 분할 매도를 했던 거고, 이때도 이제 신고가 찍고 분할 매도했던 거고요. 이때. 그리고 지금 다시 튀었죠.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때는 추가 매수, 네, 추가 매수를 해서, 아니면 단기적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네, 단기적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네, 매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제 상승의 마무리라고 봐도 될 정도로 지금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약간 단기적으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그런 차트 좀 있었는데, 현대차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기. 그리고 또 고점 돌파하면 또 다른 상승의 시작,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MC넥스는 여전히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네, 이렇게 좀 보고요. 뭐 에코프로, 그다음에 만도, 뭐 포스코 케미칼도 지금 들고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충분히 들고 갈 만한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제 계좌 종목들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궁금하시진 않으시겠지만 제 계좌 3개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뭐 포스코 케미칼 여전히 들고 있고, 네, 삼성전자 있고, 한올바이오파마, 뭐 한화솔루션, KMW, 강원랜드, 오스코텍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있고, 네, 또 두 번째 계좌에는 종목이 많이 없죠. 이렇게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유로스, MC넥스 뭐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효성 첨단소재, 네, 다 들고 있습니다. SK도 들고 있고, 네, 현대차, 삼성전자. 네, 현대차하고 아까 봤던 것 중에 현대차하고 그다음에 포스코 케미칼이나 아까 봤던 종목들 중에 LS 일렉트릭, 두 종목은 지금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흐름을 보고 주가 지수 흐름 보고 한번 추가 매수를 해볼 수 있으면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들여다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또 매수 이런 자리들이 보이고 매도 타점들이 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계좌는 네, 요거 하나금융지주 하나 장기 목적, 이거 컨텐츠죠. 제 컨텐츠입니다. 네, 5년 동안 하나금융지주 모아가기. 네, 이렇게 이제 세 개 계좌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네, 이런 종목들을 지금 들고 있습니다. 뭐 솔루스 첨단 소재라든지 두산 솔루스죠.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레고캠바이오도 있고요. 네, KGETS, 제가 한 번씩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자율주행 다 들고 있습니다. 손실 중인 바이오 종목은 지금 다 손실 중이고, 바이오 외의 종목들은 다 수익 중이에요 지금. 참 아이러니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제 자랑을 좀 해봤는데 좀 재수 없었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뭔가 이런 거를 해봐야 더 실력이 느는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내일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